자, 이번엔 좀 서안지구 웨스트뱅크 상황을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지난 화요일에 이 서안지구에서 이스라엘 군이 띄운 드론이 어, 길가에 있는 웬 남자들을 이제 발견했는데 이, 이 남자들이 이상한 행동을 했나 봐요. 길가에서. 무슨 행동을 하고 있었길래 지금 드론이 그 사람들을 지목을 한 거죠?
네, 서안지구의 누르샴스 캠프에서 발생한 사건입니다. 당시 이 남자들 네 명인데요. 길가에 폭탄을 이제 설치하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.
아,
이 사람들은 팔레스타인 이슬라믹 지하드 소속 네 명의 테러 조직원이었고요. 이 서안지구 무장단체들은 체포작전을 수행하러 오는 이스라엘군을 공격하기 위해서 이렇게 땅을 파서 사, 싸제 폭발물을 설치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, 그래서 실제로 이번 주 월요일에도 이스라엘 군인 한 명이 이 길에 있는 폭탄이 터져서 사망하기도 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공격이 발생한 지점은 월요일 이 이스라엘 군인 한 명이 사망한 곳에서 약 백 미터밖에 떨어지지 않은 곳이었다고 하는데요. 이 네 명의 이슬라믹 지하드 대원들은 폭발물을 설치하는 중에 이스라엘의 드론 공격을 받아서 사망했다고 합니다.
아이고. 자, 이번엔 또 서안지구 상황입니다. 이스라엘 정부가 천구백구십삼 년 오슬로 협정 이후 서안지구 안에 가장 그 큰 면적의 땅을 이스라엘 국토로 지정했다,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. 그리고 그 땅에다가 이, 여기는 서안지구긴 하지만 여기는 이스라엘 영토다, 이렇게 결정을 하고 거기다가 이제 또 거대한 유대인 정착촌을 짓겠다, 이런 발표를 했어요. 서안지구 어디를 말하는 거고 정착촌에 집을 얼마나 짓겠다는 겁니까?
위치는 여리고에서 북쪽으로 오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위치라고 합니다. 이 지난 삼월에 이미 국유화된 땅과 인접한 곳이고 크기는 십이 점 칠 평방킬로미터이고 천구백구십삼 년 오슬로 협정 이후 최대 규모입니다. 이번에 국유화된 토지에는 약 육천여 가구가 들어갈 수 있는 주택이 건설이 될 예정인데요. 올해 칠월까지 이스라엘 정부는 약 이십삼 점 칠 평방킬로미터의 서안지구 토지를 국유화했는데 이거는 이제 이전 최고치인 이천십사 년 기록도 한 세네 배 정도 훨씬 웃도는 수치라고 합니다.
아, 그러니까 그 여리고에서 북쪽으로 오십 킬로미터 떨어지고, 그러면 그게 저쪽이거든요.
쪽으로 오십 킬로미터.
그 저 뭐야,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갔다가 갈릴리 호수로 올라가는 구십 번 도로 그쪽인가 봐요.
음.
거기 굉장히 참 좋은 곳인데 저도 지나가면서 야, 이게 땅이 아깝다 그랬는데 거기를 이제 정착촌을 짓겠다라는 건데, 자, 서안지구 안에서 이번에는 또 유대인하고 이스라엘 경찰하고 충돌이 일어났어요. 그래서 막 이스라엘 경찰들한 이 경찰들이 차, 타고 온 차에 돌을 던지고 불을 지르고 막 난리가 난 것 같아요. 왜 또 이렇게 서안지구 안에서 유대인들하고 경찰들하고 한바탕 붙은 겁니까?
네, 어제 있었던 일인데요. 이스라엘 경찰이 이 서안지구 팔레스타인 사유지에 불법적으로 건설된 이 정착촌을 철거하는 과정에서 폭력 충돌이 있었습니다. 이 불법 정착촌인 쯔르하렐이라는 곳은 지난 일월 가자지구 북부에서 있었던 전투에서 전사한 예비군인 하렐 샤르빗 대위의 이름을 따서 지어진 곳인데요. 이 불법 정착촌은 폭력적인 민주주의 활동의 근원지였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번에 정부의 승인을 받아서 이 불법 정착촌을 철거하는 작전이 수행이 된 것인데, 이 대피 작전에 폭력적인 저항을 있을 거라고 이미 예상을 하고 약 오백 명 정도, 규모가 큰데 오백 명 정도의 국경 경찰이 이 작업에 투입이 됐는데, 역시나 현장에 도착을 하니까 입구부터 타이어가 막 불에 타고 있고 차량에도 불을 지르고 군대한테는 뭐 화염병을 던지는 등의 아주 폭력 행사를 했다고 합니다. 또 주민들은 인근 도로를 지나가는 뭐 무고한 차량에도 뭐 돌을 던지기도 하고, 그래서 차량 앞유리가 또 깨지는 등의 사고가 발생했다고 해요. 그래서 베니간츠 국가통합당 대표는 우리 보안군에게 돌을 던지고 부상을 입힌 것은 레드라인을 넘은 것이다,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정착민의 행동을 비난을 한 반면, 이 이타마르 벤그비르 장관이 당, 당수로 있는 이 오츠마 예, 예후디트 소속의 한 의원은 어떻게 경찰이 정착민 활동가에게 폭력을 행사할 수가 있느냐, 분노의 목소리를 내서 이 정부 안에서도 서로 다른 목소리들이 터져 나왔습니다.
그래요. 아주 성질들이 보통들이 아닌 사람들끼리 부딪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